원하시는 영상이 있다면 검색해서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비공개되었던 여러 영상들도 공개되기를 골라보는 재미가 있는 출처는 밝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밝은해 광장의 김휘종입니다. 얼마 전에 소개했던 박근혜 영상 창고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지난번에 박근혜 영상 창고 구독 많이 해달라고 부탁드렸었는데 백 명 정도 늘어서 현재는 오천육백 명 정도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박근혜 영상 창고라는 유튜브 채널이 무엇인지 전 영상에서 말씀드려서 그건 생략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박근혜 영상 창고의 천 개가 좀 넘는 영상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조금 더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박근혜 영상 창고에는 박정희 대통령님, 육영수 여사님과 함께하던 어린 시절이나 퍼스트레이디 시절 영상은 거의 없고 대통령님께서 정치를 시작하신 후에 영상이 주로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옛날 영상이라면 이천일 년 십일월 십오일에 우석대학교에서 있었던 천년 역사의 새로운 시작이라는 제목으로 특별 강연을 하신 영상입니다. 이십 년 전에는 영상 제작을 하고 인터넷에 올리고 하는 것들이 지금보다는 많이 어려웠던 때이고, 그래서 용량 등을 감안해서 안타깝게도 화질이 별로 안 좋은 편입니다. 그리고 가장 최신 영상은 며칠 전 오후에 올라간 국무총리 및 부처장관 간담회에서의 박근혜 대통령 모두 말씀으로 국회에서 탄핵 소추가 가결된 이천십육 년 십이월 구일자 영상입니다. 이렇게 박근혜 대통령의 십오 년 동안의 영상 천여 개가 모아져 있는 채널이 바로 박근혜 영상 창고입니다. 영상을 굳이 분류하자면 크게는 국회의원으로서, 대통령으로서, 그리고 개인 박근혜로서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국회의원 모습이 담긴 영상에는 의정활동하시는 모습이나 행사에 참석하셔서 활동하시는 모습이 있고, 그 영상들을 비롯해서 축사, 인사말 하시는 모습 또는 특강이나 대중연설을 하시는 모습 등이 있습니다. 특히 선거 유세나 봉사활동하시면서 사람들을 만나시는 모습들이 보기 좋습니다. 대통령이 되신 후의 영상은 청와대에서 공식적으로 제작한 영상들이 대부분인데 국정 운영을 위한 많은 공식 행사에서의 말씀과 활동을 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대통령님께서 신경을 많이 쓰셨던 해외 순방, 창조경제 관련 행사, 그리고 국민들을 직접 만나는 시장 방문 같은 일정 영상에서는 대통령님의 품격 있고 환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인간적인 모습이 담긴 영상도 꽤 있습니다. 단전호흡이나 테니스, 탁구 등 운동하시는 모습도 있고 피아노 연주라든지 노래 부르시는 모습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골라보는 재미가 있는 채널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공식적인 영상은 칠월 이십일일에 올라간 국무총리 및 부처장관 간담회에서의 대통령님의 모두 말씀인데 그 말씀이 결국 대통령으로서의 마지막 당부가 되었습니다. 영상을 올리면서 당시 사실이 확인되지도 않은 왜곡된 무차별적인 언론 공세, 무지성의 촛불 세력에 호도된 국민들, 잘 대응하지 못했던 비서진과 참모진 등 그때 상황이 떠오르면서 마음이 아팠습니다. 결국 대통령께서는 국민께 드리는 말씀, 대국민 담화를 하셨고 그 모습이 고스란히 담긴 영상들이 박근혜 영상창고의 마지막 부분이 되었습니다. 더 이상 올릴 영상은 없습니다. 전부 다 올린 것입니다. 그 후 저에게는 영상은 없지만 직무정지 상태에서 청와대 출입기자와의 신년 인사회, 유튜브 정규재 티비와의 인터뷰 일정 등이 있었고 청와대를 나와 삼성동 자택으로 들어가시는 모습, 재판과 구속 관련해서 출두하시는 모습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꽤 지난 얼마 전에 자유의 몸이 되신 후 삼성병원에서 퇴원하셔서 대구 달성 사저로 들어가시는 모습, 그리고 그 말씀, 그리고 유영하 변호사 후원회장으로 지지를 요청하시는 말씀 등은 박근혜 영상 창고에는 없지만 언론이나 다른 유튜브에서는 보실 수 있는 모습들입니다. 나중에 자료를 모아놓는다는 의미로라도 기회가 되면 그 영상을 따로 구해서 올려놓도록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천 개가 넘는 영상 중에서 혹시 원하시는 영상이 있다면 검색해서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박근혜 영상 창고 채널 안에 있는 영상을 검색하는 것이 모바일에서는 어렵지만 피씨 버전에서는 가능합니다. 피씨 버전에서 검색하는 방법을 간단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피씨로 박근혜 영상 창고에 가시면 이런 화면인데 여기에서 맨 위에 검색란이 아니라 중간에 메뉴 부분에 있는 돋보기 그림에서 원하는 단어로 검색하실 수 있습니다. 피아노, 국무회의 등 몇 가지 단어로 검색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검색하셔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박근혜 영상 창고뿐 아니라 지금 보고 계시는 밝은해 광장도 박근혜 대통령님에 대해 다양하고 많은 영상들이 있습니다. 밝은해광장 채널도 원하시는 키워드로 검색해서 시청하시면 좋겠습니다. 가끔 여기에 있는 영상들을 사용해도 되느냐라는 문의가 옵니다. 자신들이 운영하고 있는 유튜브라든지 어떤 특정한 행사 같은 데에 사용하겠다라는 뜻으로 문의가 오는데, 저는 당연히 잘 사용하시라 라고 대답해 드립니다. 박근혜 대통령님의 명예 회복을 위해 사용하시는 것이라면 저 또한 감사드리는 일이고 박근혜 대통령께서도 원하시는 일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만 박근혜 영상창고 또는 밝은해 광장이라는 출처는 밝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실 비공개 영상도 몇 개 있습니다. 대통령님께서 희망이 새롬이 강아지들과 인사하는 모습이라든지 사기 탄핵으로 청와대를 나오실 때 도열해 있는 청와대 직원들과 일일이 인사하시는 모습 등 여러 가지 장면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 마음대로 함부로 공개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대통령님께서 하루빨리 건강을 더 회복하셔서 새로운 일정을 소화하시고 활동을 하시면 새로운 영상이 만들어질 텐데, 그때 새로운 영상들과 함께 비공개되었던 여러 영상들도 공개되기를 희망해 봅니다. 앞으로 영상 업로드가 별로 없더라도 박근혜 영상 창고, 밝은해 광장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아직 구독 안 하신 분이 계시다면 밝은해 광장 그리고 박근혜 영상 창고 모두 지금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